와,
조용하니 너무 좋다.
고즈넉하죠, 정말.
아, 아 조용하니. 이 강화도가 참 이게 매력 있는 게 또 이게 조용한 데가 또 오면은 어, 강화도 같지가 않아.
너무 멋있다. 그래요?
응.
어디 같아요?
되게 높이 올라온 산 같아. <laughs>
근데 우리 꽤 많이 올라왔어요.
귀가 먹먹해질 정도로 우리가 많이 차를 타고 올라왔는데 여기는 어디죠?
네. 여기는 바로 적석사라는 곳이에요.
적석사.
네.
어,
제가 아까 엄청 엄청 아름다운 view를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어, 절경. 네가 그렇게 입이 어? 어 침에 마르도록 이렇게 말한 적석사.
네. 네, 여기가 우리나라 낙조로 유명한 삼 대 명소 중에 하나래요.
음.
네.
아, 낙조로 유명하다.
네, 삼 대 명소 중에 하나면 얼마나 이 view가 엄청 멋있겠어요.
오. 아, 그래.
음.
낙조라 하면 이제 해가 아, 우리나라 최고의 그 선셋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거죠.
떨어지는. 음. 그렇습니다.
음, 그래.
아까 오빠가 강화 팔경 중 갑곶돈대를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렇지.
네, 여기도 그 팔경 중에 하나인 거죠.
아, 그래? 어, 그러면 일단 여기 낙조대니까 낙조를 한번 구경하러 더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지?
음. 네, 그 이렇게 들어오면은 사찰 왼편에 조금만 올라가면 있어요.
음. 아, 이쪽으로?
네.
아, 진짜 좀만 올라갔으면 좋겠다. 네. 가볼까?
가보, 가볼까요?
나 진짜 저기 일몰 좋아하거든.
저도 좋아해요. 와, 넓다. <laughs> 대박.
와, 장난 아니다.
어, 봐봐, 봐봐.
되게 보람된다. 아, 괜찮네.
와,
어?
와.
아, 야, 여기 너무 좋다. 절경을 또 어, 구경하기 위해서 온 두 분 너무 신기해서 한번 인터뷰를 살짝 예, 권유했습니다. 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기 두 분은 어디 사시는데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어, 서울 강서구 살고 있습니다.
아, 강서구에.
오,
예.
두 분은 무슨 관계인가요?
어, 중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음,
아, 친구예요.
예.
왜 온 거예요?
좀 마음의 평안을 찾고자
예.
아,
오게 됐습니다.
혹시 요즘에 뭐 힘든 일이 있- 있습니까?
<laughs> 아, 최근에 이제 또 결별.
어.
역시.
괜히 물어봤네.
아,
아, 친구야, 미안해.
아,
아, <laughs>
아, 괜히 물어봤어.
아, 이 결별해가지고 이제 친구가 같이 와준 거예요?
분위기가 참. 아, 예.
예, 예.
아, 진짜?
아, 진짜 든든한 친구네.
너무 좋은 친구다.
예. 이제 투어를 하는데 이 낙조대는 어떻게 알고 온 거예요?
서핑을 했죠. 인터넷 서핑을 해가지고 경치 좋은 데 없을까.
음, 어, 그렇지.
좀 마음을 좀 후련하게 해줄. 예.
음,
예.
그런데 여기가 딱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랬구나.
예.
예.
그래서 한번 가봐야겠다.
그렇지.
그래서 바로 찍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별의 아픔이 있는 우리 친구가 여기 낙조대에 와가지고 아, 실제로 이렇게 해가 떨어지는 모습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직 다 느끼기 전에 우리가 말 건 것 같던데.
좀 후련하다?
어.
예.
어, 훈훈하다. 좀 위안이 좀 됩니까?
예, 좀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살 수 있겠다.
어.
어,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어떤, 아, 어제.
헤어진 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네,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이고. 친구는 뭐 단순히 뭐 친구의 아픔을 좀, 예, 감싸주고자 같이 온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음,
친구가
친구는 뭐 요즘에 뭐 힘든 거 없습니까?
저는 딱히 없고 저는 뭐 그냥 잘 살고 있고 이 친구가 요즘 또
예. 예.
음, 많이 힘들어하는구나.
핫하게 좀 이슈가
예.
어.
있어가지고.
다행이네. 이 친구는 잘 살고 있으니까 밝은 색을 입었잖아요.
예.
이 친구는 약간 어두칙칙하잖아요.
아, 아,
약간 심적인 거랑 연관이 있어요. 예, 아무래도. 자, 아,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예, 한마디. 하세요.
아,
어, 이것까지 너무 가혹한 일 아니에요?
아,
진짜 어제 헤어졌다는데 어떻게 영상 편지를 써요.
아, 난 더 좋은 여자 만날 거야. 빨리 이런 거 있잖아. 여기서 우리 무너질 거야? 주저앉을 거야? 다시 일어날 거야.
아, 그죠.
딱 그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하고 훌훌 털고 일어나자. 미련 있어?
아,
자, 이 경치를 보면서 이제 앞날의 그 꿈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앞으로의 미래의 본인한테 한 말씀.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조금 뻥뻥 뚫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지.
아,
민우아, 넌 앞으로 잘 될 거야.
그렇지. 예.
힘내.
예.
우리, 우리 친구도. 예.
행복하게 지내자. 좋은 일만 있을 거야. 화이팅!
티!
화이팅!
사랑을 했다. 두 분의 삶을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인터뷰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십시오.
네.
예. 아, 야, 진짜 멋있다.
아니, 근데 진짜 카메라에 안 담겨요. 적석사 낙조대 와보니까 어때요?
아, 정말 여기 적석사 낙조대는 좀 마음이 좀 착잡할 때 한 번쯤 와야겠다.
응,
우리 와이프랑 아니면 또 가족들이랑 한번 여기 더 와서 여기를 또 소개시켜주고 싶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한, 에, 명소인 것 같습니다.
응, 맞아.
사실은 이제 여기에 감동을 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오디오로 좀 들려드리자면 목소리 톤을 올려가지고 신나가지고 막 얘기하고 싶은데, 여기서 이제 절에서는 이제 수행을 하시는 분, 우리 스님들이 있어가지고 조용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제 마음은 굉장히 신이 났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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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조용히 하죠. 음.
예, 너무 아름다운 곳을 찾은 느낌입니다. 자, 아, 오늘 저희가, 아, 봤던 강화 팔 경 중에, 예, 저희가 두 군데를 돌아다녀 봤는데, 아, 사실은 이제 뭐 갑곶돈대도 굉장히 호국의 정신이 담겨 있는 중요한 장소라서 가족여행으로 꼭 가봐야 될 장소고, 여기도 아, 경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명소로서 여러분들께서 세계 삼 대, 세계 삼 대라고 했다.
네, 그렇죠.
예.
네, 우리나라 삼 대.
우리나라 삼 대 또 선셋을 구경하기 너무나도 좋은 명소이기 때문에 아, 나는 사실은 아무리 삼 대라고 해도 이런 감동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꼭 여러분들 아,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좋은 장소 두 곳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강화도의 매력을 같이 한번 느껴보는 걸로 하시죠. 다음에는 또 어떤 예, 강화도의 매력을 전해주실지 예, 여러분들 기대가 되시죠?
좋습니다. 음, 네. 다음엔 더 아주 다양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도 꼭 여기 한번 와서 예, 절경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뭐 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강화도입니다.
강화도입니다.